안녕 친구들. 오늘도 우리 아띠랑 코코랑 함께할 아띠 언니예요. 자, 오늘 우리 아띠 친구들이랑 코코랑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까요? 근데 코코가 안 보이네. 코코야, 코코야. 으, 배 아프. 응하고 싶어. 배 아프. 코코야 왜? 배가 너무 아파서 응가하고 싶어요. 응가? 그럼 응가하면 되잖아. 아띠 언니랑 응가하러 가면 되겠다. 응? 안 되는데. 왜 안 되는데? 응, 응가할 때 무서워. 뭐가 무서운데? 변기가, 내가 응가할 때 변기에도 어? 변기가 내 엉덩이 잡아먹어요. 엉덩이를 잡아먹는다고? 그렇구나. 우리 코코가 변기가 무섭구나. 응가하는 거는 전혀 무섭지 않아요. 변기도 무섭지 않은데 이거를 내가 무섭지 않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넌 무서울 수 있지. 자, 그러면 우리 코코가 씩씩하게 응가를 할 수 있도록 친구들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띠야! 짜잔! 짜잔! 우후! 열려! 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우리 응가를 잘하는 친구들을 우리 아띠 언니가 코코를 위하여 데리고 왔습니다. 와! 자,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응가를 하는지 또 이 친구들의 응가는 어떤 색깔이고 어떤 모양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멍멍 강아지 친구가 화장실을 가고 있어요. 아, 나 배 아파. 나도 응가해야지. 디루루루루루루 뾰뾰 부지 응가를 해요. 어떻게 응가가 생겼을까요? 강아지 똥 나와라. 뾰뿅 쭉 길쭉길쭉 바로 강아지 똥이에요. 자, 그리고 토끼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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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지직 뽕 응가를 해요. 어? 응가가 되게 신기해요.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 쭉, 쭉, 짜잔! 땡글땡글 마치 알밤처럼 생겼어요. 그 다음에 우리 어흥어흥 사자는 엄청 크고 무서우니까 아마 응가도 엄청 크지 않을까? 아, 화장실 가고 싶어. 아, 화장실 가서 응가를 써야지. 부지 부지지지지. <gasps> 역시 사자는 응가도 엄청 커요. 포동 포동 엄청 큰 똥. 바로 사자의 똥이었네요. 자, 그럼 얼룩말똥은 어떨까요? 얼룩말똥은 얼룩말 같이 생겼나? 막 똥에 얼룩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볼게요. 얼룩말똥은 어떻게 생겼나? 나도 나도 화장실 가서 빨리 빨리 응가해야지. 응가해보자. 빠밤! 응가를 해요. 푸드드드드 응가를 하는데요. 얼룩말의 똥 어떻게 생겼는지 짜잔!
동글동글. 누구의 똥인지 바로 얼룩말의 똥인데요. 이렇게 동글동글 얼룩말처럼 길쭉길쭉하고요. 둥글둥글해요. 자, 이렇게 사자, 토끼, 강아지, 얼룩말도요. 배가 아플 때 참지 않고 응가했더니 멋진 우리 친구들만의 똥이 나왔어요. 똥은 더러워요. 멋지지 않아요. 냄새나요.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똥은요, 우리 몸에 안 좋았던 것들이 쭉쭉 밥을 먹고 남은 찌꺼기들과 노폐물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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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을 지나가서 우리 몸에 있던 더러운 것들을 바깥으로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똥은요, 절대 더럽고 더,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의 몸에서 안 좋은 것들을 내보내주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참으면 배가 더 아파요. 병원 가야 돼. 참으면 안 돼. 코코야, 알겠니? 음, 그래도 아직까지 무서운데. 근데 되게, 되게 토끼는 되게 똥이 귀엽다. 그러면 코코똥은 어떻게 생겼을까? 그지, 코코야. 똥 보고 싶지, 코코똥. 짜잔! 우리 감성 그림책. 코코처럼 응가를 누거나 변기에 올라가는 거를 무서워하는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감성 그림책을 보여주세요. 뿌지직 응가. 우리 고양이가요, 부르르르 부르릉 방구를 끼더니 이양 하고 응가를 동동동 하고 누웠네요.
또 우리 양도요. 매매 꽁꽁꽁꽁꽁 꾸르르 꾸르르 방구를 끼더니 이렇게 응가를 뽕뽕뽕뽕 토끼통처럼 귀여운 콩알똥을 싸네요. 또 우리 코끼리도요. 붕붕 붕 하고 막 구릉구릉 배에서 막 엄청 엄청 막 쿠릉쿠릉 하고 있는데 응가를 부두두 뽕 하고 코끼리만한 응가를 쌌어요. 와, 이렇게 응가를 잘 누고 있네요. 또 짜잔! 근데 우리 친구도 지금 코코처럼 아, 배 아파, 꾸르르 꾸르르 배 아파 배 아파, 아, 뽕뽕뽕뽕 방구 끼고 다니니까 우리 친구도 이제는 안 되겠다. 나도 우리 친구들처럼 내 똥은 어떻게 생겼는지 봐야지 하고 변기 위에서 응가를 이렇게 씩씩하게 누웠네요. 그러고 나니까 어, 우리 응, 친구 응가는요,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해서 귀엽게 우리 친구랑 닮은 응가가 변기에 뿅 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변기가 우리 친구를 데려간 게 아니라 누구를 데려갔나요?
그래요. 친구 응가를 데려갔어요. 자, 어때요? 이제 무섭지 않죠? 우리 코코는 어때요? 코코를 변기가 데려가는 게 아니고 코코 응가를 변기가 데려간대요. 와! <laughs> 그러면 우리 변기에 코코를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워크북이에요. 육 페이지를 보면은 여기 변기가 있어요. 자, 여기에 앉아, 앉으려고 하는 우리 코코가 보기엔 너무 무서울 수 있는데 코코가 대체 어떤 응가를 여기다가 눌지 궁금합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세요.
절대 지금 코코를 아무도 보고 있지 않아. <laughs> 코코가 변기 위에 있다는 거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자, 아무도 몰라. 자, 우리 코코의 어, 프라이드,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 위하여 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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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지지! 오! 어떤 똥이 나왔을까? 부지지!
뾰로롱! 우와! 코코야! 코코 너의 똥이 우리 동물들 중에 제일 크고 멋지게 생겼어. 와우, 사자 이기겠는데? 역시 코코는 엄청나게 씩씩한 친구구나. 그런데 응가를 하고 나면은 그냥 가면 어떻게 될까요? 엉덩이에 묻겠죠. 휴지로 엉덩이에 닦아주고요. 스스로 팬티를 입어야 해요. 짜잔! 이렇게요. 단어 카드에도요. 우리 변기를 잘 사용하고 응가를 잘한 친구들을 어머님들이 칭찬해주시고 선생님들이 칭찬해주시면서 변기, 변기, 응차! 변기 위에 앉아 힘을 주어서 응가해요. 응가한 친구들은 아주 씩씩한 친구들이에요. 라고 설명해 주시고, 또 응가를 다 하고 나면 소중한 나의 몸을 보호하는 팬티를 입어요. 팬티 하고 이 변기, 우리 아이들이 배변 훈련할 때 같이 단어 카드를 사용해서 연계해서 놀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코코가 오늘 멋지고 씩씩하게 응가를 했어요. 자, 물을 내렸죠? 촤! 응가 안녕. 잘가. 응가 안녕. 그래요. 코코 어땠어요?
우와, 이제는 코코는 응가 따는 거 안 두려워요. 왜냐면 변기가 코코 안 데려가가요.
그지 그지. 변기가 코코를 데려가는 게 아니라 코코의 소중한 응가를 데려가는 거였어요. 와, 역시 우리 코코 최고! 자, 이렇게 오늘 또 우리 친구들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여기에는 우리 친구들이 나는 어떤 응가예요 하고 엄마랑 같이 선생님과 함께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번에는 또 더 재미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아띠언니랑 놀자! 슝슝!
아이렘넌트 에듀.